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정부가 공공분양 아파트 오십만 호 공급 계획과 공공과 민영 청약제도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최근 해당 내용을 담은 부동산대책을 공개했습니다. 청년 원가주택 등이 포함된 공공분양 아파트 총 오십만 호를 공급합니다. 지난 정부 오 년 동안 공급 물량이 총 십사만 칠천 호 수준으로 충분하지 못했던 상황을 감안해서 과거 대비 세 배 이상 확대한 오십만 호를 신규 공급하며 이중 청년층의 삼십사만 호, 사공오공 세대 등의 십육만 호를 배정합니다. 지역별로는 서울의 육만 호 등 수도권에 총 삼십육만 호를 공급하며 외곽 지역보다는 지티엑스와 도심 역세권 등을 집중 활용합니다. 구체적인 공급 일정은 총 오십만 호 중 내년에 칠 점 육만 호가 인허가 될 예정이며 서울 도심과 수도권 공공택지에서 약 일만 일천 세대를 선별해서 올해 연말부터 사전 청약을 시작합니다. 가장 빠른 공급은 서울 고덕강일 삼 단지 오백 세대와 고양 창릉신도시, 남양주 진접이지구 등이 있으며 내년 상반기에는 마곡지구와 구리갈매 역세권, 성동구치소 부지 등에서 공공분양을 시작합니다. 대책에서 나온 가장 큰 특징은 공공분양 형태가 과거와 달리 세 가지로 세분화됩니다. 공급사업지 형태에 따라 당첨자 선정 방식과 공급 대상까지 달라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내용 중 하나입니다. 세 가지 유형은 시세 차익을 정부와 공유하는 나눔형과 임대거주 후 분양전환 여부를 선택하는 선택형, 그리고 처음부터 그냥 조건 없이 분양받는 기존의 공공분양과 같은 일반형이 있습니다. 정부는 다양한 주거 선택권을 제공한다고 했으나 사실 공급 현장별 형태가 정해져서 나오기 때문에 원하는 사업지에 맞춰서 청약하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첫 번째로 나눔형은 총 이십오만 호를 공급하며 분양가격을 시세 대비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책정합니다. 당첨자는 의무거주기간이 지나면 공공기관에 환매하고 시세 차익의 칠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으며 주택 분양가 삼억 오천만 원 기준으로 초기 부담금 칠천만 원만 있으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선택형은 일정 기간 임대로 거주하고 분양 전환 여부는 육 년 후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분양하는 가격은 입주 시 안내한 추정 분양 가격과 분양 시점에 산정한 감정평가 금액 평균이며 요즘 추정 분양가도 비싸게 나오고 분양 시점에도 건설원가가 아닌 감정가격이라 입주자에게 크게 유리하진 않습니다. 다만 거주하는 기간을 청약통장 납입기간으로 인정해 준다는 걸 보니 현행 오 년이나 십 년 공인과 달리 청약통장이 살아있는 듯합니다. 거주만 하고 나중에 청약통장으로 다른 곳 청약이 가능한 건 장점입니다. 세 번째는 기존의 공공분양과 동일한 일반형으로 시세 팔십 퍼센트 수준의 십오만 호를 분양합니다. 기존과 차이가 있다면 공공분양 최초로 추첨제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정부는 새로 도입하는 공공분양에 대해서 디에스알 미적용과 고정금리 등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세 가지 형태로 분류되는 공급 방식에 맞춰서 공공분양 청약제도 개편안도 나왔습니다. 새로 신설하는 선택형과 나눔형 사업지는 미혼 청년을 위한 특별공급 신설과 추첨제를 도입하며 무주택 사공오공 세대를 위해서 일반형에서 일반 비율을 삼십 퍼센트로 확대하고 선택형 사업지의 다자녀와 노부모 등 특별공급을 배정합니다.
그리고 세분화되는 자격에 따라 소득과 자산 요건도 다르게 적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민영분양 청약제도 개편안도 나왔습니다. 그동안 청약가점제 등에서 청년층 당첨이 어려웠던 상황을 감안해 전용 팔십오 이하 주택의 추첨제를 신규 도입하며 역차별이라 생각할 수 있는 중장년층을 위해서는 전용 팔십오 초과 주택의 가점제 비율을 확대합니다. 개편안이 시행되면 전용 팔십오 이하 기준으로 그동안 청약가점제 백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했던 서울 등 투기과열지구도 추첨으로 당첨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